오늘 너무 많은 분들이 오면 어떡하지 하면서 <laughs> 걱정했는데 <laughs> 적당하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80년에 저희가 여신협이 창립을 해서 올해 44주년을 맞았는데 제가 자료 조사해 보니까 한국여성신학지라는 이름으로 90년에 처음 발간해서 92년까지 2년 동안 격월지로 내다가 92년부터는 1년에 4회 전문적인 계간지로 발간을 했습니다. 2007년부터 1년에 2회씩 발간을 해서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2010년에 저희가 창립 30주년을 맞았을 때 그 1990년부터 2010년까지 20년 동안에 그 한국 여성신학지의 여러 코너에 실린 글들의 흐름을 분석하는 작업을 저희 여성신학자들이 했습니다. 그 결과를 이 한국 여성 세계화 신학을 논하다라는 책으로 발간을 했습니다. 그리고 2020년에는 저희가 40주년을 맞아서 여신협 40주년과 나라는 제목으로 많은 여신협 회원들이 각자가 여신협에 대해서 겪은 소감, 느낌, 경험 이런 것들을 적어서 그때 한국 여성신학지 92호에 실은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이제 44주년을 맞아서 2011년부터 24년까지 올해까지 14년에 걸쳐서 이 한국 여성신학지의 여러 코너의 글들을 분석하고 그 의의를 생각해보고 또 전망하는 작업을 저희 5명의 필진들이 같이 오랫동안 굉장히 힘들여서 해왔습니다. 뭐 여성신학지를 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여러 코너들이 있습니다. 김순영 목사님께서 짧게 말씀해 주셨지만 맨 앞에 이제 오늘을 생각한다부터 해서 뭐 매해 특집 주제도 있고요. 그다음에 성서, 설교, 연구 논문, 한반도 평화 통일, 나의 이야기, 여성신학과 나, 뭐 내가 꿈꾸는 교회 이런 이제 다양한 그리고 연대 활동, 뭐 현장의 소리, 나눔터 뭐 이런 코너들이 다양하게 있는데 저희 5명의 필진들이 그 중에서는 하나씩 그 코너를 맡아서 그 코너가 2011년부터 현재까지 14년 동안 어떤 흐름을 보이면서 전개되어 왔는가를 아주 열심히 <laughs> 굉장히 잘 분석해가지고 지금부터 나누려고 합니다. 시간이 약간 초과돼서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윤소정 선생님부터 시작하시겠습니다.
이 소고에서는 제가 쓴 그 자료집에 나오는 글은 한국여성신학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 잡지에 실린 글 중에서 성서 연구에 관한 글들을 제가 읽고 분석을 했습니다. 총 16개고 그 중에 신약에 관한 게 5편, 구약에 관한 게 11편으로 나옵니다. 의외로 구약에 대한 글이 많고요.
처음 나온, 그러니까 매호마다 실리지가 않았는데요. 처음으로 제가 다루게 되는 게 80호에 실린 최영실의 거짓 정의와 거짓 평화에 맞서는 순례의 길을 떠나자 불의한 재판관을 괴롭혀서 정의를 세운 과부, 누가복음에 나오는 이야기죠. 이거는 2014년 한반도 평화통일을 위한 WCC 컨설턴트에서 행해진 성경 공부를 요약한 내용이고요. 여기서 불의를 당하고 끊임없이 재판관에게 정의를 간청하는 과부와 제국주의의 피해자로서 끊임없이 정의의 메시지를 외치는 정신대로 끌려갔던 여성들이 비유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82호의 유현이저 제목은 제국을 탐하다 21세기 한국에서 에스더기 읽기는 상당히 이제 독특한 관점에서 에스더기를 읽는데요. 물질, 권력, 섹스를 원하는 인간들의 욕구에 관한 이야기로 읽으면서 여기서 대립하는 두 인물 하만과 모르드개의 싸움을 그리면서 이들이 제국주의에 순응하면서 각자의 사익을 추구하고자 했고 에스더도 사실 그런 인물 중에 하나였다고 그렇게 해석을 하면서 제국주의의 이 에스더기는 제국주의의 질서 안에서 권력 투쟁에 승리한 자들의 이야기다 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그래서 전 성서학자들이 별로 이야기하고 싶어하지 않는 성의 욕구의 이슈를 부각시킨 점이 흥미롭다고 생각을 했어요. 83호 이재원은 예수를 움직인 여인, 믿음의 해석학적 순환이라고 해서 이제 혈루병에 걸린 여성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었는데 여기서 이제 주목할 점은 제국주의 안에서 그 유대교 내에서의 그 분파들이 또 정결법을 가지고 경쟁을 했다는 거죠. 누가 더 정결법을 잘 지키나. 근데 그런 정결법의 경쟁 속에서 피를 흘리는 병을 가졌던 이 여성은 부정한 인물로 치부되고 오히려 그 종교의 정결법의 희생자가 되었다. 그런 해석을 하면서 또 결론부에서는 이런 여성의 아픔과 치유가 현대의 그 위안부 할머니들의 아픔과 치유에 비유되어야 하지 않냐. 그분들도 역시 상처가 치유되어야 할 것이다. 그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84호의 박지은이 저 여성의 타자화와 여성 혐오 이브와 잠언의 여성들을 중심으로라는 글은 창세기와 잠언에서 투사되는 가부장적인 사회에서의 남성 중심적 관점으로 보는 여자의 모습과 그리고 특이하게 현대 여성 혐오를 관련을 시켜서 논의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성 혐오의 뿌리를 찾는 그런 작업을 하신 거죠. 그 다음 85호에서는 박미현이 죽음을 넘어 생명의 길을 선택한 오키나와 여성들의 삶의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오키나와의 그 비참한 근대사, 2차 대전 말기에 일어났던 일들을 거론을 하면서 그때 이제 오키나와 여성들이 학도군으로서 또 학도 단위군으로서 또 일반 아내, 어머니로서 어떻게 고통을 당했나를 서술하고, 그런 여성들, 그 오키나와 여성들의 고통은 바로 레위인의 아내, 구약에 나오는 그 강간당하고 이제 시체가 토막토막 잘리는 그 레위인의 아내 이야기와, 그리고 자기의 죽은 아기를 두고 재판을 하는 그런 솔로몬의 재판 이야기에 비유를 합니다. 86호의 최은아 저 추후 1세기 요세푸스와 무명의 필로가 전해주는 성경의 여성들 드보라, 한나와 입다에 따른 이 성서 밖의 자료인 요세푸스와 그리고 무명의 필로, pseudo 파일로인 거죠. 이 무명의 필로가 묘사하는 드보라, 한나, 입다의 딸에 대한 그 이미지들을 이제 묘사를 하면서 성서 어떻게 다루고 어떻게 일치하는가를 논합니다. 87호에 실린 박경희의 논문 당신의 선의를 내게 보여주시오는 헤세드라는 개념을 수용해서 이 헤세드라는 개념이 바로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 그리고 인간과 인간의 관계를 규정하는 것이어야 한다라고 논의를 합니다. 88호에 실린 초대교회 여성들의 활동, 고전 11장 2절에서 16에서 나타나는 여성들의 모습을 중심으로는 바로 제가 쓴 글입니다. 글을 읽으시면 제가 저자라는 말이랑 필자라는 말을 이렇게 쓰는데요. 저자는 이제 그 제가 다루는 논문을 쓴 분들을 제가 저자로 일컬었고, 필자는 바로 제 자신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쓴 글의 내용은 이제 그 11장에 나오는 바울의 논쟁, 즉 여자의 머리쓰개 착용 권고에 대해서 논쟁을 논의를 하면서 이게 어쨌든 바울이 여성의 어떤 활동을 제약하려고 쓴 것 같이는 보이나 오히려 이런 그 여성의 위치를 제한하려는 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여자가 초대교회에서 공적으로, 교회에서 공적으로 기도하고 설교하고 그런 활발하게 활동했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런 오히려 또 긍정적인 증거들이 나타나고 있다고 그렇게 논했습니다. 89호에서는 이미경이 이미경저 수로보니게 여인과 예수의 이야기에 나타난 이중적 담론, 개되기 모성성 탐구라는 제목의 글은 예수가 이제 이방인을 개에 비유했죠. 그게 이제 유대인 중심주의의 편파성을 드러내는 발언인데 이에 대해서 수로보니게 여성은 예수의 차별적 언어에 저항하면서 그 현장에서 예수의 생각을 변화시키는 그런 놀라운 능력을 보여준다라고 이렇게 논했고요. 그 다음에 90호에서 정의성은 다말과 밧세바 다시 읽기, 성폭력 피해자의 생존과 재활을 위한 성서 읽기를 통해서 성폭력 피해자들이 성서 읽음으로써 치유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이제 고찰합니다. 그러면서 성폭력 피해자들과 그 외의 여성들도 해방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성서 읽기 방법론, 자신의 상상력을 이용해서 성서의 이야기들을 사실 엉뚱할 수도 있지만 굉장히 창조적인 방식으로 바꾸어 나가는 그런 방법론을 거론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91호에 게재된 박혜경의 논문은 다문화 간 대화를 위한 여성신학적 제안, 하갈의 브엘라해로이 영성이라는 제목으로 여기서 하갈은 이집트인이면서 이스라엘인이죠. 그리고 사실은 진정한 이집트인도 아니고 진정한 이스라엘인도 아닙니다. 종이면서 또 자기 주인의 부인이지만 또 뒤집어 보면 100% 종이라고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아브라함의 부인이라고 할 수도 없는 그런 어떤 경계선에 서 있는 인물로서 이런 위상을 이제 주변 주체자라고 명칭을 하면서 borderline에 서 있는 인물인 하갈의 영성을 논합니다. 93호에 게재된 임효명의 리스바 다윗의 이야기를 전복시키다는 이제 사무엘 하 21장 1절에서 14절에 나오는 이야기죠. 이거는 그 다윗이 즉위한 지 얼마 안 돼서 이스라엘에 기근이 닥치는데 이것을 해결하려고 다윗이 신탁을 청하니까 신탁이 어떻게 나오냐면 사울이 죽인 기브온 사람들 때문에 기근이 왔다. 그러므로 기브온 사람들이 사울의 그렇게 신탁을 내기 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그 신탁을 받은 다음에 그렇다면 해결 방법은 기브온 사람들이 사울의 자손들을 죽이게 하는 거다. 그래서 사울 가문의 7명의 사람을 골라가지고 기브온 사람들이 처형을 하게 하고 그 처형된 시체를 매장을 하지 않고 들짐승의 먹이가 되도록 광야에 버려둡니다.
근데 이때 리스바가 나타납니다. 리스바는 사울의 처로서 아들 둘이 알모니와 므비보셋이라는 아들 둘을 낳은 사람인데 그 자기 아들들도 처형이 됐어요. 그 시체들 옆에서 밤이고 낮이고 떠나지 않고 지키면서 들짐승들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막습니다. 그래서 비가 올 때까지 시체를 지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비가 온 거죠. 그러니까 다윗이 그 진행 경위에 대해서 감복을 해가지고 길르앗 야베스에 있는 사울의 뼈와 요나단의 뼈를 가져와서 사울의 아버지 기스의 묘에 합당한 예를 갖추어서 제사를 지내줍니다. 여기서 리스바의 행위는 굉장히 간단하고 이게 뭐 여성주의적 의미가 있나 뭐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다윗과 기브온 사람들은 자신들의 탐욕과 욕심과 증오와 권력욕을 목적으로 사람을 죽이고 그 사람에 대해서 최소한의 예의도 갖추지 않고 시체를 유기합니다. 그런 반면에 리스바에게 있어서는 자신의 안위나 권력이나 어떤 재산은 중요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 죽은 사람들이 적어도 이렇게 가장 비참한 형태로 들짐승의 먹이가 되지 않도록 옆에서 어쩌면 다윗이 뭐 사람을 보내서 암살을 시킬 수도 있는 상황이었을 텐데 목숨을 걸고 시체를 지켜가지고서는 결국은 다윗을 변화시키고, 그래서 이제 타이틀이 다윗의 이야기를 전복시키다죠. 다윗을 변화시키고 다윗이 그 사울과 요나단에게 적절한 예를 갖추게 하는 그런 것으로서 제가 볼 때 그 현대 여성 신학이 나아가야 할 길을 그러니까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성 신학을 하기 때문에 옳다가 아니라 옳은 일을 하는 여성 신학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리스바가 했기 때문에 옳은 게 아니라 리스바는 인간을 소중히 여기고 인권을 보장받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었고, 다윗과 다윗의 그 일당은 인간의 존귀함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자기네들이 얻을 이익, 정치적 이익, 재정적 이익 그런 것만 생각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대립된 구도에서 여성신학이 나아가야 될 길은 어느 것이냐, 그것을 보여준다는 면에서 상당히 의미 있는 글이라고 생각을 하고, 현대 여성신학 역시 존중받아야 할 이유는 여성신학이 인간을 소중히 여기기 때문이고, 여성신학이나 여성주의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권력과 돈 때문에 불의와 타협하고 사익을 취한다면 그 또한 비판의 대상이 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95호에 게재된 박유미의 논문은 다윗이 받은 용서는 성범죄 목사에 대한 면죄부인가 하면서 이제 이분은 다윗이 밧세바에게 이제 성폭력을 행했다고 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서에서는 다윗이 용서받았다 뭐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목회자들의 성범죄를 정당화시키는 분위기가 있나 봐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이제 비판하고 교회 목사들의 성범죄도 엄중하게 취급되어야 한다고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98호에서는 흥미롭게도 한제일 여성신학 포럼, 즉 그 여신협이 일본에 있는 제일 여성, 그 다음에 일본 여성, 그런 분들, 그분들과 이제 포럼을 매년 하는데, 네, 다 끝났어요. 호리의 그 포럼에서 성경 공부를 했던 호리의 유리와 제1한국인 최춘자가 발표한 성경 공부 내용을 게재를 해서 호리의 유리는 올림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올림픽이 얼마나 환경 파괴를 가져왔는가를 논하고 그 다음에 성소수자 문제를 외면하는 그 올림픽에 대해서 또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춘자는 <clears throat> 예레미야서의 새 계약을 논하면서 이것은 바로 여성을 위한 새로운 계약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글들을 읽으면서 받은 인상은 여성주의적 성서 연구가 다양해지고 한국 토양에 맞게 토착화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고 느꼈고, 그런 반면에 좀 더 열심히 성경 공부를 해야 된다는 필요성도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 사회에서 성평등 운동이 과거와는 비교할 수도 없을 정도로 발전하고 있고 더 진전되어 나갈 것이므로 성서에 근거한 이론적인 지원은 더욱더 필요해질 것입니다. 게다가 교회가 대형화되면서 작은 교회일 때는 없었던 부정부패 등의 문제들이 심해지듯이 똑같은 일이 여성운동에도 일어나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성들이 순수한 마음으로 자신들의 삶의 질의 향상을 위하여 시작한 여성운동이 역사가 길어지고 규모가 커지고 조직화되면서 여성주의 운동에도 기득권이 형성되어서 여성주의 정신을 왜곡하는 일까지 일어나는 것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전반적인 성평등과 교회 내에서의 여성의 지위 향상을 위한 운동의 발전을 위해서는 성서신학적 이론의 탄탄한 토대가 바로 서야 여성운동이 왜곡되지 않고 올바른 방향으로 더욱더 성장해 나갈 것이라고 봅니다. 감사합니다.